다소곳이 나한테 안긴 영상을 찍을 거라고 정말 참 신기하다. 귀여워. 얘가 업둥이긴 하지만 얘네 엄마한테 교육을 워낙에 잘 받아가지고 얘랑 이렇게까지 애기랑 친해지는데 한 1년 걸린 것 같아요. 엄마가 사람 조심해야 된다고 그렇게 가르쳐가지고 집에만 가면 숨기 바빴거든요. 얘 예전에 찍은 거 보면 다 클로즈업이에요. 화들짝 놀라서 맨날 도망가는 것만 찍었는데 한 3년쯤 걸릴 줄 알았는데 1년 만에 이렇게 개냥이가 됐어요. 신기합니다. 개냥이까지는 아니고 친해졌어요. <laughs> 안고 찍고 있어요. 안겨있는 것 자체도 너무 신기합니다. Unbelievable. Thank you. 가세요. 가서 쉬어. 애기 가서 쉬세요. <laughs> 도망도 안 가잖아. 오이야 오이야 오이야.